친환경 제품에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그 재생 플라스틱 쓰는, 근데 이게 수평 나는 이거 무료로 카드 지갑 만들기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모든 사람들이 뭐 썼냐고 물어봐. 안녕하세요, 비단입니다. 와, 오늘은 저의 What's in my bag입니다.
우와.
<laughs> 근데 저 What's in my bag 처음 찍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제 영상에서도 찍은 적 없어요.
아, 아싸. 제가 먼저 해요, 그럼.
<laughs> 네. 우선은 저의 가방입니다.
가방이 너무 예뻐가지고.
네, 너무 예쁘죠? 친환경 제품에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최근에 가방을 사려고 찾아보다가 그냥 가방 샀었다가 취소했어요. 친환경 가방이 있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찾아보다가 이제 소개를 받고 이 브랜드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매장에 가서 사실 사려고 간 것보다 그냥 구경을 먼저 해보고 생각해야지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음, 음.
그래서 이 가방을 샀는데 메일팩이라는 브랜드고요.
네일팩?
종이 소재예요.
그니까.
네.
난 그게 너무,
네, 종이 소재인데 엄청 엄청 튼튼한 소재여서 방수도 되고 절대 찢어지지 않는데요.
어,
그래서 구김은 살짝 가지만 이게 오래 쓰면 그 나름대로의 느낌이 또 있어요.
어. 아, 약간 가죽 aging 되는 것처럼.
네, 그래서 그 브랜드에서 엄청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었는데 오래 쓴 제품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되게 빈티지해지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들어서 샀고 얼룩지면 이제 지우개로 막 지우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오, 오,
조심히 쓰긴 해야 되지만 정말 예뻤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디자인을 골랐고 슬링백이라서 가죽 끈이 하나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로 메고 다니면 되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 브랜드에서 원래 제일 유명한 제품이 에코백이에요.
음,
이 컬러의 종이백처럼 생겼거든요.
어.
그게 가장 유명해요.
그럼 이거 인터넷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는, 아,
네네네. 그래서 이 제품 마음에 들어서 그 자리에서 사버렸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조금 있었죠?
아, 얘는 좀 가격이 있어요.
음,
22만 원. 근데 그 에코백은 45,000원에 살 수 있어서 그 제품부터 입문하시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음,
너무 예뻐요, 그것도.
어,
그 에코백이 막 천으로 된 게 좀 남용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소재로 그 개발을 하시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이렇게 열면 똑딱이고요.
음.
이렇게 열면 여기에 언제 만들어졌는지 막 이런 거를 이렇게 세심하게 적어주셨어요.
우와, 진짜 예쁘다.
안에 사실 들은 거는 이것은 제가 미니뮤트라는 가방 예전에 샀었을 때 받은 파우치?
응, 응, 응.
조그만한 건데 이제 여성용품이 들어있는 제가 이걸로 쓰고 있거든요.
어, 어,
이것은 비데 티슈인데 이제 여성용품 우리가 그런 날에 이제 부드럽게 닦아주는 그런 게 필요하니까 제가 휴대용으로 꼭 가지고 다녀요.
응. 오, 어, 어. 어, 어, 어디 거예요?
이거는 푸라는 스프링클?
음,
근데 이게 되게 유명할 거예요. 이거 아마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아, 아, 이거 애기들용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아,
그냥 애기들도 써도 되고 어른들도 써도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이건 혹시 좋아서 여기 거 쓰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좋아서 쓰는 거예요. 이거 순수한 면인데 그냥 저한테 잘 맞아서 제가 이거를 항상 씁니다.
어, 음, 음. 아직 뭔가 정착이랄 게 없거든요.
아, 근데 정착 꼭 안 해도 되고 여러 가지 써보다가 괜찮으면 하고 있어요, 저도.
음, 음.
왜냐면 이거 좋아서 썼는데 또 저는 다음에 살 땐 또 다른 거에 연우가 저에게 준 <laughs> 칫솔 챙겨왔는데 이거 조르단 이 브랜드 이거 그 재생 플라스틱 쓰는 칫솔이어가지고 여기 제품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이 칫솔 자체도 재생 플라스틱으로 쓰는 건가요, 그러면?
이 플라스틱 대가 재생 플라스틱일 거예요. 근데 이 제품도 그런지 모르겠네. 근데 우선 조르단에서 재생 플라스틱 칫솔을 하길래 저는 원래 그걸 쓰고 있어서 네, 물티슈예요.
음. 아, 집에서?
이거는 저기 네, 주유소에서 <laughs> 받은 거고요.
그냥 받은 건 현실 그 자체네요.
근데 필요해요. 저 아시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이 선물로 주신 거울인데 너무 귀여워서 <laughs> 제가 최애템으로 네, 가지고 다녀요.
어, 언니랑 닮았어. 진짜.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그만하게 공간이 있어서 막 카드나 이런 거 넣을 수 있거든요.
응, 네. 응, 응, 응.
틈이 있는데 여기 안에 제가 넣어놓는 게 이거 가글이에요.
아,
우리 마스크 쓰고 막 그러면 좀 답답해질 때 있잖아요.
맞아요.
그때 그냥 화장실 가서 밖에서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이렇게 소포장으로 나온 거예요? 아니, 아,
네네, 팩으로 팔아요. 그래서 팩으로 이렇게 상자에서 팔아서
좋다.
에어팟이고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열쇠고리.
이쁘다.
<laughs> 제가 부자재 재료를 사가지고 만들었어요.
손재주 좋다.
근데 이런 거는 다 사실 펜던트는 다 파는 거니까 골라가지고 그냥 디자인만 스스로 하면 되는데 제가 이렇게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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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다람쥐다.
<laughs> 네, 그래서 이거 나뭇잎이랑 <laughs> 도토리랑 그래서 이것도 약간 이 초록색이랑 와인색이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걸로 했고 그냥 큐빅 하나 뭔가 아쉬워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같이 달았어요.
아, 진짜. 넣고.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선물 받았거든요.
응.
근데 이게 숲향 나는 탈취제거든요.
뭐예요? 우와, 어디 거예요?
근데 이거 향이 진짜 좋아요. 이게 네이처, 아, 이름 생각이 안 나. 네이처 뭐였는데? 근데 이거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레스트 인 네이처?
어, 맞아, 맞아. 그런 브랜드였는데?
플로리스트라는 향인가 봐요. 완전 완전 꽃집 향이다.
응. 맞아. 근데 되게 숲 그 나무향 같이 나는?
완전 완전 꽃집의 그 물, 나무, 풀, 꽃 딱 이 향이에요.
맞아. 어, 맞아, 맞아. 응. 뭔가 상쾌함을 느끼고 싶을 때 이렇게 옷에 이렇게 칙칙 한 번씩 뿌려주거든요.
음,
그래서 가지고 다니게 됐어요.
음,
지인분이 진짜 좋아하는 향이라 해서 근데 저한테도 너무 딱 맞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 맞다. 이거 먼저. 이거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게 메일팩 지갑, 카드 지갑이에요.
음,
이것도 종이 원단이에요. 검정색도 있고 네이비도 있고 이 기본색 나무색도 있어요.
음,
종이니까 약간 이 색이 제일 메인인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게 메일팩이 성수동에 있거든요.
네.
그거 무료로 카드 지갑 만들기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무료로 만든 거예요. 구독자님들도 그 매장에 가시면 만들 수 있습니다.
음. 미리 그러면 예약해서 신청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 사람이 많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만들 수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전화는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때 우연히 사람이 없었어요.
음, 어, 문의를 해서,
그래서 바로 만들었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똑딱이 이렇게 해가지고 카드 지갑이거든요.
어, 우와,
근데 이거 만져보시면 진짜 좋죠?
음, 진짜 탄탄하다, 근데 진짜 언니.
소재가. 그래서 이거 손으로 절대 안 찢어진대요. 이 똑딱이 색도 정할 수 있고요. 카드 이 색도 정할 수 있고 원단 자체가 자투리 원단이에요.
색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버리기 아까우니까 고객들을 위해서 그렇게 체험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무료로 하시는구나, 자투리라서. 너무 좋다.
그냥 근데 어렵지 않아. 엄청 빨리 만들 수 있어요. 이미 그 카드 이 디자인이 그렇게 인쇄돼서 우리는 접어서 그 똑딱이 이렇게 연결해서 망치질하고 되게 재밌어요.
아,
엄청 빨리 만들어요. 거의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지갑으로 바꾸세요.
아,
<laughs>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 파우치고 조셉 앤 스테이시 파우치입니다.
음, 음,
이거는 제가 이제 밖에 나가면 혹시라도 수정 화장 필요할까봐 포인트 제품 이렇게 면봉 리무버 그리고 패드 리무버 있어서 살짝살짝 수정 필요하면은 이 제품을 써요.
음, 음, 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건 아이브로우 프리사이슬리 베네피트 이거는 2호.
몇 호예요, 언니는? 2호.
네, 제가 탈색 때문에 2호를 했는데 지금 최근에 톤 다운해서 3호로 바꿔야 되긴 하는데 아마 금방 다시 <laughs> 밝아질 것 같아서.
아, 아,
그리고 이거 아이라이너는 머지. 제 머지 아이라이너 진짜 좋아해요.
음,
저 이렇게 얇은 거 좋아하거든요.
어,
그리고 그 딥 브라운 좋아해요. 진짜 진하죠?
어,
그래서 이런 브라운 좋아해서 색깔 제일 좋아하고 브론즈 오팔 색이에요.
어,
그리고 삐아. 삐아 아이라이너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삐아의 샤픈 브라운 색이고 이거는 붓펜.
음. 라이너, 어, 붓펜 라이너.
붓펜이에요. 붓펜. 어머, 왜 안 나오지? <laughs> 당황.
네, 이렇게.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잘 나와요.
어.
아주 잘 나오는 제품이고 저 두 개 혹시 몰라서 이제 펜슬이랑 붓펜 이렇게 하나씩 갖고 다니고요.
음.
그다음에는 이거 쿠션인데 진짜 요즘에 엄청 많이 썼어요. 제가 스토리에도 올렸었는데 진짜 저거 이거 쓰고 나서 마스크를 이제 카페 같은 데 가면 잠깐 벗어서 음료 마시고 하잖아요.
어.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뭐 썼냐고 물어봐요.
아, 진짜?
정말, 응. 진짜 피부 좋아 보이거든요?
어.
보통 쿠션이 사실 다 좋은 제품들 많지만 저는 약간 즉각 효과처럼 주변 사람들이 다 물어보는 거예요.
음.
심지어 식당에서 밥 먹는데 그 이모님이 피부 왜 이렇게 좋냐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언니 피부 원래 좋잖아요.
근데 유달리 이걸 쓰고 더 들어요.
아, 더.
그래서 이것만 썼는데 이게 이제 다 쓴 거예요. 네, 근데 이걸 소개하고 싶어서 다시 들고 나왔어요.
어.
그리고 이번에 그 리퀴드 파운데이션이 나왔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진짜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해서 그 리퀴드 파운데이션도 장난 아니에요.
어.
전 이 팩트로 입문을 추천드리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거울이긴 한데 저 구독자님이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어, 왜 이렇게 언니 구독자분들 다 sweet하세요?
<laughs> 제 파우치 항상 이게 하나 들어가 있고 너무 귀엽죠?
어, 어, sweet해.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립인데 4개를 갖고 다녀요.
어, 네.
하나 립밤.
아, 립밤 멜릭서?
멜릭서.
어, 안 그래도 저 이번에 한번 사보려고요.
네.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색깔 이렇게 있는 거고 러스트 레드예요.
언니 색깔이 뭐예요, 언니는? 러스트 레드.
네. 근데 이거 색 잘 나오고 좋아요. 이렇게 립을 막 바로 수정할 때 이런 건 아무래도 좀 매트하기도 하고 해서 막 신경 써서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얘는 그냥 슥슥슥 해도 색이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바르는 것 같아요.
음, 음. 보습은요?
보습도 좋아요. 그다음에 릴리바이레드 틴트.
음.
진짜 최애 색인데 라즈베리 무스인 척. 약간 그 플럼 색이 들어간 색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완전 빨간색은 아니고 조금 네네.
되게 웜하게 나온다, 영상에서.
아, 그래요? 약간 플럼이 들어간 핑크색이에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거 진짜 오래 썼어요. 제 영상에서 많이 소개했어요. 작년에 베스트템으로도 제가 소개한 것 같아요.
어, 그럼
이거는 모스
요즘 모스 진짜 많이 쓰더라.
에어 매트 루즈 108번 레드 페어인데 이거 색깔 진짜 예뻐요.
음.
빨간색인데 찐 빨강이거든요?
음. 그 얘네가 텍스처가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진짜 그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맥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음. 헉, 진짜 완전 빨강색이다.
근데 이거를 그래서 섞어 바르기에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엄청 뭐랄까 이렇게 너무 딥한 색은 못 바르는데 이런 다른 립이랑 섞어 바르면 너무 예뻐요.
음. 음.
그다음에는 네, 이번 신상!
페리페라? 이것도 좋아.
너무 좋아요. 잉크보드 매트 립스틱 핑크 따상인데 조금 독특한 색인데
맞아.
약간 베이스로 써야 되나 싶은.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 쿨 톤 분들한테 어울릴 만한 색이긴 한데 저는 이렇게 좀 섞어서 쓰는데 너무 예쁜 거죠.
맞아, 맞아. 음,
이런 베이스 톤이 별로 없거든요.
맞아, 맞아.
요 색이 되게 특이하게 색깔이 나왔다 생각해서 근데 단독으로 바르기엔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 저한테.
맞아, 맞아. 저도.
네, 그래서 이렇게 섞어바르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두 개 발라도 되고 이렇게 두 개 발라도 되고 조합하기가 되게 좋아요.
어,
아, 그리고 마지막 이거 <laughs> 조말론 향수를 사면 요거를 주시더라고요.
<laughs> 음. 이건 향이 뭔데요?
샤워 코롱인가? 그래요.
우드세이지 씨솔트구나.
이게 뭐예요, 근데? <laughs> 저 그냥 거기서 주셔서 저기서 주셨는데 너무 향이 좋은 거예요.
오. 아, 조말론 향들 중에 우드세이지 씨솔트라고 약간 우디 계열 향의 그런 향이 있거든요.
응, 응, 응. 아, 아, 아.
그걸로 코롱을 미니 사이즈를 주셨나 봐요.
아, 근데 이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두 가지인가 줬거든요. 이거랑 또 하나 다른 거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는데 이 향이 너무 좋아서 갖고 다녀요. 이거 사야겠다. <laughs> 응.
이거 있어. 이거 향 되게 유명해요.
아, 그렇구나.
음.
제가 향수를 잘 몰라가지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음.
이렇게 해서 끝인가요?
네. 네, 별거 아니지만.
고생했어요, 언니. 너무 고마워요.
그 마무리 인사해야 되나요? 어떻게 할까?
뭐 상관없는데 하고 싶으시면 하세요, 자.
아, 여러분 행복하세요. <laughs> 그거 뭐지? 그거 있잖아요. 그 이누야샤 그 짤 뭐지? 그런 느낌이었는데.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